짜자잔.
아빠 생일 초콜릿.
솔잎이 초콜릿, 아빠는 바나나. 솔잎이 바나나 할 거야?
아, 괜찮아.
왜?
짠.
음.
아빠 나 초콜릿 먹었자.
먹어봐봐.
나 이거 뭐야? 응, 아빠 이거 갖고
<laughs> 맛없나 보다 이거. 솔잎이 커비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응, 커피. 아빠 좋아. 아빠. 아빠 좋아.
여기 들어가시면은 최저가, 무료 배송, 그리고 퀄리티 있는 물건들을 많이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들어가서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빠 코 잘 거야.
아빠 여기 시원해다.
그래. 아, 시원하다.
아빠 시원해.
나 안경 샀지롱.
대야.
디디디도 안경 있네.
어, 내 오프했다.
어프어프 했어?
짜잔.
우와, 튜브도 있네. 나도 튜브 있지롱.
어, 아, 커비야, 일로 와봐. 이거 먹어.
왜? 그거 먹으면 자. 조심해, 불이 나와.
오. 아이고.
오.
아빠 이거 먹어. 아빠 이거 먹어. 아빠 이거 먹을 마야. 오.
<gasps>
아니야. 아빠 나, 나 커비 할게. 음.
갑자기 커비를 한다고?
음, 나야.
가자, 위로 가자. 위로 가야 돼. 폭탄 없애.
야. 아빠.
아!
<laughs> 어디 간 거야? 빨리 가야 돼. 나. 아빠 색깔이 없어졌어. 아빠야, 아빠 역시 이거 뭐? 뭐야? 아빠, 어? 아빠, 아빠 가만히 있다. 아빠 가만히 있다. 새들 물 줄게.
알아서 솔잎이가 물리쳐.
아이야.
어? 괜찮아, 솔잎이가 먹으면 돼.
아빠 나 이거. 아빠 몸만 세워줄게.
아, 목마 태워줄 거야? <gasps> 으, 나 무거운데? 머리가 민들민들하구만.
아빠 잠깐만 기다려.
저건 못 먹는 거래. 아, 그래도 똑똑하다. 그냥 했다가 안 되니까 크게 하려고 한다.
아, 아이고.
머리 좋은데?
아빠, 아빠 내 몸만, 아! My God.
이거 먹어봐, 이거. 어, 이거 먹어봐.
저거 먹어봐. 오! 오! 와!
<laughs> 어, 좋겠다.
뭐야? 솔비 죽겠다.
아빠 몸을 세워줘. 아! 다시 해보자.
그래.
아빠, 내가 뭐야? 아빠, 나 이거 먹어볼게.
먹지마.
아빠, 일로 와봐. 어.
일로 와, 일로 와야지 살려줄 수 있어. 빨리 와. 어, 나왔다.
아빠, 나 이거 먹을게. 아빠, 먹으러. 야!
야, 왜 화를 먼저 내냐? 솔리파.
미안해, 미안.
아니, 미안해가 아니라 솔리파, 이건 나눠 먹는 거잖아. 근데 아빠가 먹었다고 솔잎이 화내면 안 되지.
알겠어.
같이 나눠 먹는 거야. 아니, 미안하다고 넘어가, 넘어가기 있냐?
아빠, 이거 먹을게.
어?
응.
어? 어, 밑으로 가야 돼.
응.
솔리파 밑으로.
아빠, 나 이거 먹을게. 많이 먹을게.
어, 저거 먹어봐.
아. 아빠, 나, 아이, 와! 뱉어. 뱉어. 아빠, 나 여기.
어, 잘했어.
아빠, 몸에 세워줄게. 아빠, 이거 먹어?
어.
아빠, 이거 먹을 거니까. 어, 어, 뭐야, 뭐야? 아, 아, 아빠, 아, 먹어봐, 새소리. 아, 아, 해봐. 와, 와. 아빠, 나, 아유, 아빠, 나, 아, 아빠, 나 해줄게. 아,
오, 더블 공격 뭐야?
아빠, 내가 할게.
내가 먹어야지.
아!
<laughs>
아빠, 나 왼쪽으로 간다.
알았어.
쭉. 야! 우와! 와!
아!
<laughs> 뭐요? 뭐요?
뭐야?
누구지? 아, 뭐야? 유, 유, 이 없어져.
뭐야?
우와, 있죠!
보스 너무 약한데?
아빠는 컵, 아빠 커비, 커비!
메타나이트 간다!
아빠 나 커비 해봐, 커비. 에이효, 아야, 아야.
메타나이트 공격! 메타나이트!
아, 아,
조심해! 솔리파! 안돼, 조심해! 아! 아! 이겼다. 나이스! 하이파이브!
아야.
아, 날개 얻었나? 잘했어, 커비! 내 배 오른쪽 날개가 돌아왔어. 부품이 모여서 날 수 있게 돼. 고향은 아주 아주 저 멀리 있어.
아빠 이거.
날개 하나 가지고는 날지 못해. 두 개가 있어야 돼.
들으?
원래는 네 개 모자랐었는데 이제 다시 세 개가 됐어.
드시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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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일로 와봐.
응?
아빠 여기 가볼까?
플레이 방법 좀 보자.
오, 이렇게 슉 던지는 거래. 잡, 잘 잡아야 돼.
네.
음, 그렇게 하는 거야. 관역 일.
응, 나 이걸 거야.
<laughs> 나오면 던져야 돼.
응. 응. 아빠, 나 이거 바꾸자.
어야, 바꾼다고 잘 되겠냐? 어, 벌써부터 장비 탓을 하다니.
응. 진짜.
<laughs> 야, 벌써부터
아빠, 아빠 에이들.
세게 이렇게 해야 돼. 잘 잡고.
야!
아, 아깝다. 잘했어 그래도.
아깝다.
아, 마지막 관역.
야!
<laughs> 아니, 솔잎이 때문에 나도 쐈잖아.
한 번.
자, 잘 던져야 돼.
네. 쭉!
오! 이야!
아빠, 이제는 투. 자!
야, 뭐야! 뭔데?
에이, 아빠 이제는 쓰리.
뭔데?
자! 오!
어, 뭐지? 이번에는 <laughs> 이겼지만.
네!
좋아.
아빠 이제는 이제는 자! 예!
아빠 이겼지롱. 마지막.
마지막 찾아야 맛.
자, 가운데 오면 해야 돼.
응? 응?
어? <laughs> 뭐?
이제! 아, 정말.
<laughs> 잘못 <laughs> 뒤로 하다가 <laughs> 뒤로 하다가.
아빠.
과연 네가 명인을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이번엔 아빠 컵이에요.
세상에.
장비 탓을 하지 말게.
해야지. 이.
오, 최고.
야!
세게 싹 해야지 솔잎아. 라이벌이라기에는 실력이 좀. <laughs> 우유 마실 틈이 없을 텐데 최솔레.
될 거야. 한 번 더. 자!
<laughs> 둘 다 막 나와가지고 쐈어. 오! 오, 최솔레 그래도 잘하는데. 오, 기다릴 줄 알아.
이제는 슈! 같이. 알겠다.
<laughs> 아, 뒤로 하는데 자꾸.
아, 아, 시끄러워. 아, 아빠, 아빠 시끄러워.
어? 솔잎아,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고 있다가 싹 해야 돼.
야.
아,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음. <laughs>
오, good. 잘했어.
한 번 더?
응?
너무 안 돼? 자.
<laughs> 안 된다며. 안 된다면서 나무에다가 쏘고 있니? 솔핀 이거 처음이잖아. 처음인데 엄청 잘하는 거야.
응.
잘했어. 달인 스테이지도 할 수 있어. 달인 스테이지 해볼까?
아빠 이거, 아빠 이것도 차이.
어, 엄청 잘했어 솔잎이도.
아빠.
오, 달인 할 수 있어. 해볼까 이거?
아, 그래?
동그라미에 맞춰야 돼. 어.
아빠, 아빠, 아빠 친구들 만지자.
자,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솔잎아, 이제 자야, 치카치카하고 자야지.
아빠 이거 먹고.
응, 알았어. 자, 여러분들 오늘은 솔잎이와 함께 커비 요 정도로 마쳤고요. 아, 잠깐 장난칠래?
안 돼!
내일 또 방송하고 솔잎이랑 같이 또 재밌는, 예, 게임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해줘 솔잎이.
아.
안녕. 시간!
자꾸 어릴 때가 생각나네. Oh no. 친구 불러놓고 비행기 하나로 날 때 말야 음 아이폰 대신 놀이터 짜릿한 이 타임머신 태워놓고 제발 좀 멀리 가. 술 없으면 친구가 못 되는 너 놀 때는 고 신발장에 달아버린 축구공 생각나서 가사 쓰는 것도 머릿속으로 되새길 가치가 보였어. 현실을 들이닥치자.